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카카오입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저희가 저번 주 토요일 날 하도 많은 분들이 이번 주 월요일 공매도 재개된다 하는데 어떡하냐 이렇게들 걱정들을 많이 하셔서 주말에 이렇게 공매도 기본 개념부터 정리하면서 주가 전망 조심스럽게 해봤죠. 자, 액면 분할 이후에 사실상 개인들의 접근이 조금 더 수월해진 부담 없는 주가로 카카오 바뀌면서 만약, 만약에 공매도 물량으로 주가를 찍어 누른다 해도 아래에서 thank you다 하고 받을 개인 물량들이 꽤나 많지 않을까? 해서 언제나 그렇듯 카카오는 매번 같은 의견 드렸어요. 커피값 정도 벌려고 한다면 지금 매도가 맞고, 커피 가게를 차리고자 한다면 지금은 버티는 게 맞다. 이렇게 의견 드렸고, 어... 대차 잔고가 꽤나 급증한 상황이었던지라 공매도 리스크를 완전히 피해갈 수는 없다. 하지만 공매도는 공매 세력 입장에서도 양날의 칼이기 때문에 더욱이 액면 분할로 낮아진 주가의 허들이 낮아진 상황이잖아요, 카카오가. 즉 개인들의 매수세가 붙으면 붙었지 떨어져 나갈 배경이 아닌 이상 섣불리 공매도 압박을 하긴 힘들지 않을까? 공매 세력 입장에서도 이렇게 전망을 해봤고, 이번 주 이번 주 흐름만 본다면 상승에는 제약이 있겠지만 아래 이 십일만 원 라인을 지켜주면서 옆으로 횡보 그림 만들어줘도 전혀 나쁜 그림은 아니다. 방망이 짧게 잡고 보시는 분들도 아래 십일만 원까지는 여유룸을 두고 이번 주 지켜보시라 의견 드렸죠. 자, 그대로 이번 주는 횡보 그림 만들어가고 있는 카카오입니다. 음, 자, 이걸 살펴봐야겠죠? 자, 이번 주 공매도는 얼마나 압박을 줬을까? 일단 오월 삼일 외인의 공매도 재개 첫날 카카오의 공매도 매매 비중은 이 점 오 퍼센트. 어? 대차잔고 급증한 거에 비해서는 딱히 큰 압박이 없었던 월요일 첫날이었어요. 근데 그 다음날 오월 사일 공매도 매매 비중이 십일 점 일육 퍼센트까지 높아지면서 외인의 본격적인 공매 압박이 가중된 상황이었는데, 이러면 이것도 봐야죠. 자, 오월 사일 이때는 기관, 특히 금융투자와 연기금에서 방어물량 유입되면서 오히려 종가는 소폭 상승 마감해줬던 화요일입니다. 이후에 목요일, 금요일 외인과 기관은 계속 현물 출회하면서 쌍끌이 매도해준 부분이 있지만 역시나 개인들의 강한 매수세가 이를 상쇄시키면서 크게 밀리지 않는 카카오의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공매도 압박도 없는 건 아니었어요. 없는 건 아니지만 확실히 공매도 매매 비중은 어제, 오늘 줄어들긴 했습니다. 즉 주가, 공매도를 통한 차익을 땡기기보단 외인은 그냥 가지고 있던 물량에서 현물 출회를 통해 차익 실현에 나섰던 이번 주다. 이렇게 이번 주 흐름 짚어보겠습니다. 근데 여전히 카카오에서 외인의 보유 비중은 삼십 퍼센트가 넘어요. 현물 차익 땡기고자 한다면 지금 끝이다? 아니에요. 더 물량 나올 수 있다는 점은 우린 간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근데 워낙 아래에서 개인 매수대기 자금이 강한 종목인지라 급격한 주가의 포지션 변화는 발현되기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대차잔고를 다시 본다면 대차잔고의 변화도 지금 딱히 이번 주 없어요. 오월 육일자 기준으로 대차잔고는 천삼백오십육만 구천 주 있어요. 자, 이 대차잔고가 뭐라고 했죠? 저번 주에 개념 다 정리해드렸잖아요. 공매도를 위한 공매 세력이 빌린 주식이고 아직 갚지 않은 물량을 이 대차잔고라고 한다. 즉 여전히 천삼백오십육만 주가량은 공매 물량으로 사용될 수 있다는 점 우린 간과해선 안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주가 흐름과 공매도 영향은 얼추 살펴봤고, 자, 일 분기 실적이 나왔죠. 이번 실적 간단히 복귀해보고 주가 전망 한번 짚어볼게요. 음, 쭉쭉쭉 볼게요. 자, 볼게요. 자, 일 분기 매출은 어떨까요? 좋아요. 지금 십육 분기 연속, 그리고 매출은 십육 분기 연속 성장이에요. 그리고 영업이익은 구 분기 연속으로 증가하면서 이번 일 분기 역대 최고의 분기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일 분기 매출이 일조 이천오백팔십억이고 영업이익이 천오백칠십오억 원을 달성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각각 매출은 사십오 퍼센트 올랐고 영업이익은 칠십구 퍼센트나 증가했어요. 자, 이거를 조금 더 볼게요. 자, 플랫폼 부분부터 살펴볼게요. 플랫폼 부분의 매출을 본다면 일단 톡비즈, 톡비즈를 중심으로 카카오 모빌리티, 카카오페이 등 신사업, 이 신사업을 중심으로 빠른 성장과 이에 따른 예상보다 빠른 매출이 찍히기 시작했다는 게 중요해요. 자, 여기서 카카오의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가 나오죠. 바로 신사업에서의 매출이 찍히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한다는 겁니다. 본격적으로. 카카오, 항상 말씀드리지만 무서운 기업이에요. 왜?
정말 어마무시한 속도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 기업이잖아요. 진짜 이러다가 카카오 비행기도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우스갯소리로 카카오 이렇게도 말씀드렸는데, 일단 플랫폼 부분에서도 신사업 매출이 찍히면서 긍정적인 매출이 나왔고, 중요한 건 이제 본격적인 투자에 대한 결과치가 반영되기 시작한 초입이다. 이게 중요한 거죠. 말 그대로 카카오 모빌리티, 카카오페이 아직 시장에 완전히 안착한 상태가 아니에요. 그럼에도 이러한 결과를 냈고 안정화 단계를 넘어서 시장을 장악하는 그림이 나온다면 이에 따른 실적 모멘텀, 어우, 절대 무시할 수 없죠. 즉 이번 일 분기 사상 최대의 실적, 이게 끝, 끝 아니야? 이러기엔 너무 많은 매출 채널을 가지고 있고 아직 결과가 나오지 않은 사업 부문도 많은, 많이 있는지라 참 까고 까도 계속 뭔가 나오는 기업이 카카오예요. 일단 전통적인 매출 채널 톡비즈는 성장을 하긴 했지만 작년과 비슷한 매출 규모를 보였고요. 우리가 계속 집중해서 봤던 신사업 부분이 카카오 모빌리티와 카카오페이 그리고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를 엔터테인먼트, 엔터프라이즈를 중심으로 매출은 천팔백구십팔억으로 전, 작년 동기 대비해서 팔십구, 팔십구 퍼센트나 신사업에서 증가했다는 점, 성장세가 가속화되고 있다는 점을 이 숫자를 통해서 우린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 콘텐츠 부분에서는 대표적으로 카카오 페이지, 다음 웹툰, 그리고 일본의 픽코마 등 유료 콘텐츠 부문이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매출에도 이렇게 찍힌 부분입니다. 자, 콘텐츠 부문의 일 분기 매출은 오천팔백구십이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삼십팔 퍼센트가량 증가했는데, 특히 우리가 집중해서 보는 게 픽코마예요. 카카오 재팬이 운영하고 있죠. 지금 이 픽코마가 거래액과 매출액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작년 동기 대비해서 얼마나 성장했을까요? 무려 세 배 가까이 성장하면서 확실한 카카오의 캐시 카우 중 하나로 자리 잡은 상황입니다. 일본의 픽코마가. 자, 카카오의 성장성은 사실 다루기가 어려워요. 워낙 확장된 사업 영역이 여기저기 이렇게 많은지라 사실 분석 자체가 사실 힘들죠. 다만 방향성은 분명해 보입니다. 지금까지는 개인과 개인 간의 연결, connecting의 중심이 된 카카오의 기본 플랫폼 사업 모델이었지만 앞으로는 개인과 기업, 그리고 기업과 기업 이렇게 connecting에 집중하겠다. 즉 비즈니스 파트너들의 사업 영역을 이 카카오 월드 내에서 모든 것을 구현해내겠다, 구현해주겠다. 그러니까 비즈니스 플랫폼으로 고객사들이 아, 카카오 쓸까? 사용할까 말까? 이런 게 아니라 이제는 당연히 사용해야 되는 플랫폼으로 인식하게끔 구축하겠다. 이러한 방향성은 나왔죠. 이거는 카카오 컨퍼런스 콜에서 나왔던 얘기예요. 자, 그럼 다음 주 주가 전망은 어떨까요?
일단 이걸 닫고 다음 주 주가 전망. 사실 다음 주 주가 전망을 어떻게 예상해요? 바로 다음 주 주가 흐름을 알 수 있다면 누가 주식으로 돈을 잃겠어요. 그쵸? 다만 이번 주와 마찬가지로 아래 십일만 원 라인을 지지하는 횡보 그림이 나올 것으로 조심스럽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실적은 우리가 앞서 확인했듯이 나왔고 이후에 붙을 재료성 이벤트는 딱히 보이진 않아요. 다음 주에. 그리고 외인의 현물 차익 실현은 계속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전히 외인의 물량은 꽤나 많아요. 다만 기관 물량이 상대적으로 많이 지금 이탈해 있는 상황인지라 주가를 급락시킬 만한 물량을 기관이 연속적으로 출회할까? 이에 대해서는 저는 조금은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일단 물량 출회는 하겠, 할 수도 있죠. 하겠지만 호가창을 녹여면서, 녹여버리면서 물량을 쏟을 만한 배경이 없어요. 사실 카카오는. 그리고 내려온다 하더라도 여전히 아래에서 내려오면 thank you도 하고 잡을 개인 매수세가 유독 강한 종목이 카카오. 섣불리 공매 차익 땡긴다고 공매 물량 압박이 심화되지도 못할 듯 합니다. 현재 배경에서 공매 압박은 공매 세력 입장에서도 조금 어렵다고 봐요. 언젠간 할 수도 있겠지만 간을 볼 것 같아요, 지금은. 그리고 하더라도 개인들이 다 먹어줬잖아요, 화요일도. 자, 카카오 다음 주에 뭐 큼직한 이벤트가 있는 것은 아니라서 조금 지루하더라도 횡보 그림이 이어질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데, 횡보 그림 괜찮아요. 조금만 더 있으면 자회사들의 상장 이슈부터 인수한 지그재그나 이러한 회사들의 시너지 효과도 반영되기 시작할 겁니다. 여기에 여전히 실적 상승세가 가속도로 붙어주고 있어가지고 주가 상승 탄력은 다시 나올 것이라 봐요. 그리고 혹여 주가가 빠진다고 하더라도 저희는 대형, 대형주 매매 기준은 쉽게 이평선 매매 하셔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저희 기준에서는 대형주는 주봉상 흐름에 집중해요. 사실 보통 주봉상 이 노란색 선 보이시면 이 이십 선을 우리의, 그러니까 저희의 매매 판단 기준선으로 보는데 대형주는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카카오는 주봉상 이 십일 선을 타면서 움직여주고 있죠. 그리고 현재 꽤나 이 십일 선과 이격이 벌어져 있는 상태인데, 그만큼 저희 입장에서도 아직 아래 여유로움으로 이 정도 공간은 보고 있다는 거예요. 주봉상 십일 선으로 본다 하더라도 꽤 여유로움을 두고 보고 있다는 거죠. 해서 뭐 조금 성격 급하신 분들인다 하더라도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 주봉상 십일 선 이탈 여부 체크하시면서 조금은 넓게 본다. 다만 저희는 이 이십일 선을 기준으로 본다. 이렇게 매매 관점 잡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일봉도 중요한데 카카오 같은 대형주는 주봉으로 흐름 보셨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좀 짧게 잡는다 하더라도 십일 선 이탈 여부 이 부분 체크하시면서 조금은 넓게 본다. 이 관점으로 카카오 투자 이어가셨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카카오 이번 주 흐름 살펴봤고 다음 주에도 기분 좋게 카카오 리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이렇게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게 된다면 여기 상단에 깜빡거리고 있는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이 있습니다. 이 게시판을 통해서 저희가 매일 아침마다 저희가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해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저희가 장초에 장시작과 함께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해 드리고 결과까지 같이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자, 오늘의 무료 추천주 결과만 짧게 살펴보자면 오늘은 한국정보공학, 한송네오텍, 큐브엔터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려서 세 종목 모두 이렇게 익절 마감했네요, 오늘은. 자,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셔도 저희가 이렇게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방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한 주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